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제 강의 보시는 분들은 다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40번은 이른바 요약 문제예요. 지문이 이렇게 나오고 밑에 요약하는 문장이 나오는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여러분? 응? 어떻게 푸시냐고. 좋습니다. 우리가 맨날 하듯이 빨리 독해를 하면서 요지를 파악합니다. 요지를 파악한 다음에 밑에 문장을 보고 여기 들어갈 거를 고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쉽죠. 이게 지문도 평이하고 쉬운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얼마나 빨리 푸느냐 문제예요. 이거를 30초 안에 푸느냐 혹은 2분 안에 푸느냐, 거기에 달렸습니다. 뭐가? 1등급 받는 게. 이거를 30초에서 1분 안에 풀어낼 수 있으면 깨끗하게 풀어내고 시간을 모아야 되는데 점수가 안 나는 학생들은 이게 만만하니까 이거 자꾸 2, 3분씩 읽는다고. 그러다 보니까 빈칸 문제, 그런 문제들 한 10문제 남았는데 감독관이 10분 남았습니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섯 문제는 찍고, 그러니까 3등급 나온 거예요. 지금 4등급이라고. 그러니까 4등급 나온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진짜? 응? 문제를 빨리 푸는 요령을 체득해야 됩니다. 체득해야 된다고. 이거 수능 문제고 학평 문제고 5등급짜리한테 맡겨놔도 한 3시간 주면 다 맞춰요. 진짜로. 근데 왜 1등급 받기가 그렇게 힘드냐면 이거를 짧은 시간 내에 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평소에 빨리 푸는 거를 체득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뭘 어떻게 해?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A study. 이건 여러분들이 하는 공부가 아니고 연구입니다. 연구. 연구가 investigated, 조사를 했는데 the economic cost of prejudice. Prejudice 하면 편견이죠. 편견. 편견의 경제적인 비용에 대해서 조사했는데 어디에 기반을 뒀냐면 based on blind assumptions. 여기 blind 이거는 장님이 아니고 맹인. 여기서는 맹인이 아니고 맹목적인이라고 합니다. 맹목적인. 맹목적인 assumptions. 추정들에 기반한 편견의 경제적인 비용에 대해서 조사했다. 맹목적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응? Blind assumption 또 혹은 blind trust 뭐 이런 게 나오는데 맹목적이라는 게 뭐예요? 근거 없이 사람들이 할 때 맹목적이라고 합니다. Researchers, 연구자들은 gave a group of Danish teenagers. 이 Danish 하면 덴마크 사시는 분들이에요. 덴마크 사시는 10대들에게 주었다. 뭐를? The choice of working with one of two people. 두 사람 중에 한 명과 함께 같이 일할 수 있는 the choice, 선택을 주었다. 그러니까 두 명 중에 한 명을 고르라고 했단 말이죠. The teenager had never met either of them. Either of them이니까 두 명 다. 두 명 다 never met. 한 번도 만나지 않았다. One of the people had a name. 그 중에 한 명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name이냐면 that suggested, 제안하는, 뭘 제안해? They were from a similar ethnic, 비슷한 ethnic 인종이죠. 그들이 비슷한 인종 혹은 or religious background to the Teenager. 그 10대에게 비슷한 인종이거나 혹은 비슷한 종교적 배경, 출신이라는 것을 suggest, 제안하는 그런 이름을 가졌다. 여기는 덴마크예요. 북유럽 국가들은 이민을 받아들인 게 얼마 안 됐습니다. 미국 같지 않습니다. 여기는 다 백인이고 최근에 Middle East 전쟁을 피해가지고 오신 분들, 무슬림 이민자들 많이 왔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미국 같지는 않습니다. 복지가 잘 됐고 그렇긴 해도. 그래서 이 10대가 만약에 자기가 무슬림 이민자 출신인데 이 연구자들이 준 이름 중에 무하메드, 유세프 혹은 무사 그런 이름들이 있으면 아, 이 사람들이 나처럼 무슬림이구나 혹은 아랍이겠구나 하면서 그런 이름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The other, 다른 사람은 had a name that suggested they were from a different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다른 인종이거나 다른 종교의 배경으로부터 온 사람이라는 것을 suggested, 제안하는 이름을 가졌다. 어떤 이름? 미국으로 치면 Justin Bieber 뭐 이런 이름을 가졌으면 이 사람이 무슬림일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한 명은 Justin Bieber, 한 명은 Yusuf. 그죠? 그 다음에 the study showed that, 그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주었다. The teenagers were prepared to earn. 그 10대들이 earn, 벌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얼마큼 벌어? An average of 8% less. 8% less. 평균적으로 8%더 작게 벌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걸 보여준다. 언제? If they could work with someone. 만약에 그 10대들이 누군가하고 같이 일할 수 있으면 누구냐면 they thought, 그들이 생각하기에 came from the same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같은 인종이거나 혹은 같은 종교의 배경으로부터 왔다고 그들이 생각하는 사람들과 같이 일할 경우에 8%, 평균적으로 8% 정도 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특이하네요. 그죠, 애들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북유럽 쪽은 미국하고는 달라요. And this prejudice. 그리고 이 편견은 was evident. Evident 하면 뭐예요, 이거? 분명한, 분명한. 그리고 이 편견은 분명했다. Among teenagers. 10대들 사이에. With ethnic majority names. Majority 하면 다수죠. 다수. 인종적으로 다수의 이름들. 미국도 80% 정도가 백인이니까 Justin Bieber 하면 아, 이 사람은 백인이겠구나 생각했지, 그지? 근데 백인의 이름 뿐만 아니고 as well as those with ethnic minority names. Ethnic minority 하면 소수인종입니다. 소수인종의 이름들 가진 10대들도 마찬가지로 as well as 하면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 북유럽의 10대들은 백인들은 백인들하고 같이 일하고 싶고 이 무슬림 10대들은 또 자기들 같은 무슬림들하고 같이 일하고 싶고 이랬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에도 감자가 많이 나온 지방이 있습니다. 아이다호 이런 데 가시면 한국으로 치면 강원도 정도였는데 그런 데 가시면 이런 애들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편견이 백인 애들도 이랬고 그리고 타인종 애들도 이랬다는 겁니다, 지금. The teenagers were blindly making assumptions. Make assumption 하면 가정을 하다. 가정을 하다. 그래서 blindly making assumptions. 맹목적으로 가정을 했다. 뭐에 관해서? About the race of their potential colleagues. 그들의 잠재적인 동료, colleagues, 동료. 다른 말은? 다른 말은 뭐야? 어? Coworkers. 좋습니다. 대학생들이 약간 낫네요. 그들의 잠재적인 동료들의 the race, 인종, 인종에 관해서 맹목적으로 assumptions, 추정을 했다. 이름만 보고. They then applied prejudice to those assumptions. Then, 그리고는 그들은 그 가정들의 prejudice, 편견을 applied, 적용시켰다. 어디까지? To the point where they actually allowed. 그들이 사실상 allowed, 허락하는 지점까지. 뭘 허락해? That prejudice to reduce their own potential income. 그 prejudice, 그 편견으로 하여금 잠재적인 income, 그들의 잠재적인 소득을 to reduce, 낮추도록 허락하는 지점까지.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8%까지는 내가 나하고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하고 같이 일할 수 있으면 희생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얘들은. 그리고 the job required the two teenagers to work together for just 90 minutes. 그리고 여기 job은 직업이 아니고 일입니다, 일. 그 일은 그 두 명의 10대들에게 같이 일하는데 단지 90분만, 90분만 같이 일하도록 required, 요구했다. 90분만 일하는데도 얘들은 이걸 따졌다 이 말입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요지를 한번 말해보세요. 요지. 말했죠? 좋습니다. 편견의 사회적인 비용에 대한 연구가 있었는데 덴마크에 사는 학생들한테 실험을 해본 결과 자기 인종과 비슷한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하고 같이 일하면 임금의 8% 정도 희생을 각오했다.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러고 나서 밑을 본다고. 우리 연습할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제 시험장에 가면 선지를 한번 쓱 봅니다. 선지를 보니까 1번하고 3번은 앞에 둘 다 preference, 2번하고 4번은 앞에가 둘 다 hesitation이에요. 그러니까 용의자가 두 명을 줄지. 1, 3번 아니면 2, 4번이겠죠. 그죠? 그지? 이럴 때는 앞에부터 맞춥니다. 앞에부터. A study, 연구.
In which teenagers expressed a to work with someone of a similar background. In which 그 연구에서 이 10대들이 expressed an A를 expressed 표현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To work with someone of a similar background. 비슷한 출신, 비슷한 출신의 누군가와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 뭐겠어요, 여기? 하나는 preference, 선호. 그 다음에 하나는 hesitation, 망설임인데. 응? 망설임. Preference죠. 선호지. 그러니까 1번 아니면 3번입니다. 이제 두 개로 줄었지, 그지? Even at a financial cost to themselves. 그들 자신들에게 대한 경제적인 비용에도 불구하고. Suggest that 이 연구는 that 이하를 제안한다. An assumption based prejudice. 가정에 기반한 편견, 가정에 기반한 편견은 can be 비할 수 있다. 뭘 비하냐면 rational economic behavior. 이성적인 경제적인 행태를 비할 수 있다. 1번 보니까 outweigh. 여기 weigh만은 뭡니까? weigh. 응? 무게를 재다, 무게를 달다. 그러니까 이거 outweigh 하면은 뭐겠어요? 더 무게를 재다. 그러니까 무게가 더 나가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B에 outweigh 이게 들어가는데 혹시 모르니까 3번도 봐주면 strengthen 하면 강화하다입니다. 강화하다. 강화하다가 아니지. 응? 약화시켰지, 그지? Weaken 하면 말이 될지 모르지만 strengthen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1번 딱 찍은 거예요. 여기 reinforce 이건 뭡니까? 응? Reinforce 뭐예요? 강화하다, 강화하다. 그 다음에 overwhelm, overwhelm 이거 뭐예요? 압도하다, 압도하다. 그러니까 압도하다 이게 B에 들어가면 맞겠지, 그지? 그 다음에 inability 하면 무능력이고 그 다음에 underlie 이거 뭡니까? 자주 나옵니다, 이거. 현재 분사로 underlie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데 뭐예요, 이거? 밑에 깔다. 밑에 깔다니까 뭐겠습니까? 기초가 되다, 기반이 되다. 오케이? 이게 지금 고2 문제입니다. 고2 문제인데 이 정도 단어는 저 대학생 형들이 모르고 있으면 이거는 개망신이야. 어? 반성하세요. 신체 부위를 잡고 반성하라고. Anyway, 해봤는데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이거를 푸는데 1분 이상 걸리면 틀리는 것보다 나쁜 거야. 아시겠죠? 빨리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 숙어, 어법, 그리고 우리 반은 따라 읽기까지 완전하게 마스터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문제 푸는 속도가 올라가요. 아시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study in which teenagers expressed a preference to work with someone of a similar background, even at a financial cost to themselves, suggest that an assumption-based prejudice can outweigh rational economic behavior. A study investigated the economic cost of prejudice based on blind assumptions. Researchers gave a group of Danish teenagers the choice of working with one of two people the teenager had never met either of them. One of the people had a name that suggested they were from a similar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to the teenager. The other had a name that suggested they were from a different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The study showed that the teenagers were prepared to earn an average of 8% less if they could work with someone they thought came from the same ethnic or religious background, and this prejudice was evident among teenagers with ethnic majority names as well as those with ethnic minority names. The teenagers were blindly making assumptions about the race of their potential colleagues. They then applied prejudice to those assumptions to the point where they actually allowed that prejudice to reduce their own potential income. The job required the two teenagers to work together for just 90 minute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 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